많은 분들이 보약하면 생각하시는 것이 녹용일 것입니다. 그만큼 녹용이라는 약은 자양강장에 도움이 되는 한약이지만 어떤 분들께는 녹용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몸에 열이 많으시고 혈압이 높으신 분들은 녹용을 오히려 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녹용을 드심으로써 열이 더 심해지고 혈압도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열이 많은 사람이 열이 많은 약재를 먹게 된다면 이는 불난 집에 부채질을 하고 기름을 붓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그렇기에 열이 많은 분들은 녹용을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내 체질이 녹용에 맞는지 확인해 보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가장 일반적인 방법은 녹용이 들어간 어떤 한약을 조금 드셔보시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녹용이 든 약을 조금 드셨을 때 기운이 나시고 몸이 따뜻해지시고 컨디션이 좋아지신다면 녹용에 맞을 확률이 높아집니다. 하지만 녹용을 조금이라도 드셨는데 뭔가 좀 더 답답하고 기운이 떨어지고 컨디션이 안 좋으시다면 녹용이 안 맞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두 번째, 가장 정확하고 빠른 방법은 한의사에게 가서 내 몸이 녹용이 맞는지 확인하시는 것입니다. 한의사가 정확하게 진맥을 해드리고 내 몸의 상태를 면밀하게 파악한다면 녹용이 내 몸에 맞는지 또는 해가 되는지를 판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한의원에 가시기 귀찮으시고 또 여력이 안 되어서 시간이 안 되어서 한의원에 가기 어려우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떤 분들께 녹용이 잘 맞는지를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체질적으로 몸이 차시고 또 마르시고 기력이 없으신 분들, 특히 추위를 많이 타시는 분들은 녹용이 맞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추위를 많이 타는 소음인이나 태음인은 기본적으로 심폐 기능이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추위를 많이 타고 손발이 차고 조금만 차가운 거에 데이면 춥고 컨디션도 떨어지고 기력도 안 나고 소화도 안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안 추웠는데 나는 왜 이렇게 추위를 많이 타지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런 분들께는 녹용이 잘 맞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특징이 있으시다면 녹용과 관련된 한약을 한의원에 내원하셔서 지어 드시는 것이 해보다 득이 훨씬 많으실 겁니다. 본인의 몸에 맞다고 해서 단시간에 엄청나게 효과를 보려고 많이 드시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어떤 것이든 과유불급입니다. 적절한 양을 계획에 맞게 꾸준히 드시는 것이 훨씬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녹용 한약을 건강하게 드시는 팁을 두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아주 컨디션이 안 좋으실 때는 녹용 보약을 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꾸준히 장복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몸이 많이 안 좋으실 때는 한 재 정도로는 몸에 녹용 보약의 효과가 충분히 안 나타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3개월에서 6개월 꾸준히 하루 2번 또는 3번 한약을 섭취하시게 된다면 그 녹용의 영양분이 내 몸에 쌓이면서 신진대사가 증진되고 컨디션이 끌어올려집니다. 그 이후에는 몸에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기 위해서 한약을 드시는 것이 좋은데요. 컨디션이 어느 정도 좋아지시고 나서는 하루에 녹용 한약을 한 봉씩만 드셔서 꾸준히 컨디션을 유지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한약을 당분간 쉬시다가 추워지는 가을이나 겨울에 한 재 정도에서 두 재 정도 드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또 여름이어도 냉방병 때문에 몸이 추워지고 약해질 수 있거든요. 그럴 때도 영 컨디션이 안 좋으면 녹용 한약을 한 재 정도 지어 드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원래 한 재는 하루 두 첩씩 10일치입니다. 근데 저희 한의원 같은 경우는요, 하루에 3봉씩 15일치, 그리고 2봉씩 23일치를 한 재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한약을 조금 더 부드럽지만 효과적이고 오래 드실 수 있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그리고 녹용에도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크게 저희 한의원에서는 러시아산 녹용이랑 뉴질랜드산 녹용을 많이 씁니다. 일단 가장 큰 차이는 종의 차이입니다. 그리고 생장 환경, 생육 환경의 차이입니다. 러시아산은 추운 지방에서 초원에서 뛰노는 녹용이 많기 때문에 효과도 매우 강력합니다. 뉴질랜드도 초원에서 방목하는 건 똑같지만 그 기후가 다르고요. 또 종도 약간 다릅니다. 그래서 효능의 차이를 보자면 러시아산 녹용이 으뜸이고요. 러시아산 녹용도 분골, 상대, 중대, 하대로 나뉘는데요. 부위에 따라서 분골 부위는 녹용의 맨 끝쪽입니다. 그 부위는 성장에 도움이 많이 되고요. 반대로 상대, 중대, 하대로 내려올수록 골질이 많아지고 칼슘 성분이 많아집니다. 하대로 갈수록 그래서 골다공증에 좀 더 도움이 됩니다. 저희 한의원에서는 러시아산 분골이나 상대를 쓰고 있습니다. 또 뉴질랜드산 분골과 상대를 쓰고 있습니다. 자, 여기 샘플이 있는데요. 러시아산 분골은 이 어린아이들 성장에 많이 쓰고 있고요. 러시아산 상대는 어르신들 보약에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뉴질랜드산 분골도 어린아이들 성장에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태음인한테 러시아산 녹용이 참 잘 맞는 것 같고요. 소음인한테는 뉴질랜드산 녹용이 좀 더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 사견이니까 정설은 아니라고만 생각해 주십시오. 자, 그렇다면 태음인한테는 녹용을 쓰면 참 좋고요. 소음인한테도 녹용을 쓰면 참 좋습니다. 그런데 소음인의 경우는요, 녹용과 함께 인삼을 넣어서 보약을 지으면 훨씬 효과가 배가가 됩니다. 또한 태음인의 경우도 녹용을 넣기가 가격적으로 부담스러우신 분들은요, 녹용이 탈각이 다 돼서 각질화가 돼서 탈각이 된 녹각에서 추출한 녹각교라는 게 있습니다. 녹각을 오랜 시간 우려서 아교질만 남긴 게 녹각교인데요. 그 녹각교를 넣은 보약을 드시는 것도 상당히 효과가 좋습니다. 그런데 이 녹용은 그러면 소음인, 태음인한테만 잘 맞는 걸까요? 소양인한테는 아예 안 맞는 걸까요? 그건 또 아닙니다. 소양인이 기본적으로 열이 많긴 합니다. 그런데 소양인 분들도 연세가 드시면서 체력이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체력이 떨어지고 추위를 많이 타시는 소양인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그분들은 녹용만 넣는 건 아니지만 소양인에게 맞게 신장을 보강하고 하는 약을 베이스로 하고 녹용을 같이 넣어서 신진대사를 올려드리면 참 효과가 좋습니다. 하지만 녹용을 오래 쓰지는 않는 것이 좋습니다. 진맥을 하고 한약을 지어드리고 또 진맥을 계속 해가면서 필요가 없을 때는 녹용을 빼고 그냥 한약을 지어드리는 것이 소양인 분들께는 더 도움이 됩니다. 이런 경우를 제외한 일반적인 소양인 분들께 좋은 보약은 없을까요? 소양인의 특성상 열이 굉장히 소양인은 많고요. 그래서 소양인이 모든 체질 중에 잇몸이 제일 많이 들뜨는 체질입니다. 열이 많아서 염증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열이 많다 보니까 몸에 영양분을 소모를 많이 하고요. 그래서 진액이나 혈액, 뼈 같은 게 금방 약해집니다. 그런 보약으로 구판, 즉 거북이 등껍질이 있습니다. 구판은 거북이 등껍질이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거북이의 성질을 우리가 한번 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거북이들은 아주 느긋하게 돌아다닙니다. 그만큼 정적인 동물입니다. 또한 거북이는 아주 오래 삽니다. 그래서 우리 그 옛날에 십장생이라 해서 요거 아닙니다. <laughs> 오래 사는 생물 10가지 중에 한 가지가 거북이입니다. 그런 거북이의 장수하고 정적인 그 성질을 담고 있는 물질이 구판입니다. 우리가 거북이 등껍질 구판을 오래 고우면 역시 아교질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 아교질이 우리 몸의 콜라겐이나 조직을 보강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요. 특히 뼈는 칼슘뿐만 아니라 대부분은 콜라겐, 아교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 뼈 안에 아교질을 보강하는데 이 구판이 그렇게 좋습니다. 또한 소양인 어린이들에게도 이 구판을 넣은 보약은 굉장히 성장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소양인의 대표적인 보약은 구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태양인의 경우는 인삼이나 구판, 녹용 등의 보약이 크게 도움은 안 됩니다. 반면에 태양인은 간을 보강하는 다슬기나 메밀, 모과, 조개류가 참 잘 맞습니다. 그래서 태양인은 뭔가 보약을 많이 드시기보다는 이런 태양인에 맞는 좋은 음식들을 자주 섭취하심으로써 몸을 건강하게 밸런스를 유지하시는 게 훨씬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오늘 제가 녹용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렸지만 내 몸에 맞는 녹용이 아닌 다른 좋은 약재들도 정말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알아보시고 내 몸에 꼭 필요한 약재를 한의사 분들께 진맥을 받으시고 지으셔서 내 몸을 건강하게 가꾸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녹용만큼 효과가 좋은 다른 약재들에 대해서 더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